중심 없이 흔들리는 삶에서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직진하는 삶으로서 도망치지 않고 로또와의 정면 돌파합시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 가는 소원같은 방송 착한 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사십사 회차 오늘은 골든벨 완성하는 날입니다. 밀고 땡기기 영수 히어로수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 뵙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첫 번째 칠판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보시죠. 천백사십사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이렇게 갔습니다. 현실의 삼수 이렇게 갔습니다. 예비수 사수 적응해서 일오 일삼 일칠 이이 이육 삼공 삼이 삼삼 삼사 사공 사사로서 어제 방송을 끝내고 찍방 이렇게 방송을 마쳤습니다. 대방도 이렇게 마쳤습니다. 오늘은 밀고 땡기기 히어로수 영수입니다. 여러분, 인내와 노력 속으로 내가 꼭 일 등 잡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희망과 즐거움을 가지고 동행복권을 하며 운수대통하는 그날까지 무한 직진합시다. 여러분, 첫 번째 삼 번 작업 삼 번 들어갑니다. 삼 번 여러분들께서 많이 추천을 해주신 삼 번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이십팔 번도 상당히 떠오르는 그런 수입니다. 일 번 돌아왔습니다. 일 번 지자리 그대로 돌아왔습니다. 팔 수에서도 일 번, 십이 수에도 일 번. 이십사 번 팔 수 한박에서 이십사 번 여러분들께서 이십사 번 꼭 데리고 가자. 밀고 땡기기 영수 이십사 번 돌아왔습니다. 이십사 번 십이 수 완박에는 이십사 번이 퇴출이 되고 이십육 번으로 바뀌었네요. 사 번 좋습니다. 사 번. 사 번 또 여러분들이 사 번 또 추천해 주셨습니다. 사컷 좋습니다. 십 번, 십 번도 좋습니다. 십 번 갑니다. 십 번, 십 번도 새로운 수입니다. 십 번도 새로운 수. 삼십이 번은 팔 수 완박에도 삼십이가 있고 십이 수에도 삼십이 그대로 동작 그만입니다. 삼십이, 삼십이. 삼십오 번, 삼십오 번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삼십사 번 한 칸 밀었습니다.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십오 번. 자, 십오 번 택해 주셔서 저도 의아하지만은 십오 번을 오늘 데리고 가자 이래서 십오 번 어쩔 수 없이 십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삼십삼 번을 두 칸 밀었습니다. 십오 번이 당첨이 나왔네요. 십팔 번 좋습니다. 십팔 번, 십칠 번, 십칠 번 한 수 밀었습니다. 십칠 번 밀었습니다. 그래서 사십 번, 사십 번 동작 그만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사십 번 동작 그만 그대로 내려왔죠. 사십삼 번은 사십삼 번 한 칸 땡겼습니다. 그래서 골든벨 판대기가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 행복을 넓히는 진심의 방송, 깊이를 더하는 구독자님, 시청자님과 깊은 우정을 만들면서 한 사람의 구독자, 시청자님을 소중히 여기면서 로또 훈련소, 자, 로또 티비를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착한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셉이 오늘 골든벨 판대기를 완전하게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십이수 완박 공, 공유에 앞서서 제가 로또 훈련소 티비 방송을 하다가 보니까 <laughs> 어떨 때는 자꾸 말이 헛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점 제가 살살 곤치가면서 진행을 할 테니까 단지 잘 이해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제가 두 번째 공유 들어가겠습니다. 천백사십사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십이수 완박 밀고 땡기기 히어로수입니다. 동작 그만, 직진 유턴, 일 번, 삼 번, 사 번, 일공이사. 여러분 항상 공격만 해가도 안되고, 자, 한 걸음 나서기 전에 이보 전진을 해가 하는 겁니다. 그러고 또 진지 보수를 작업해서 동작 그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밀고 당기기 동작 그만 히어로수입니다. 일 번, 삼 번, 사 번, 일공이사 이팔. 두 번째 들어갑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여러분 천백사십사 회차에는 여러분들께 로또 복권을 투자한 비용을 본전을 돌려주는 회차, 또 청춘을 일 년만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면서 올해 마지막까지 좋은 성적이 낼 수 있도록 열공합시다. 여러분. 세 번째, 다시 한번 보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여러분 천백사십사 회차에도 꾸준함과 끈기 열정으로서 이것만이 안된다 해서 전략적으로 여러분과 같이 동참을 해서 예정의 종집이 종착역에 왔습니다. 그래서 자, 종착역 내일 총정리 방송을 한 카트 더 하면서 로또 당첨 일 등을 기대하면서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항상 착한 요리사는 여러분들 곁에서 여러분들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면서 제가 분석, 예측, 꿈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에도 여러분들께서 상당히 시청도 많이 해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셔서 여러분들의 성원을 힘입어서 자, 저하고 같이 중복되는 부분을 추려서 칠판 작업을, 골든벨 칠판 작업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내일 총정리 방송을 기대하면서 무남은 여정을 내일 종지부 찍겠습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